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 의탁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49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49장입니다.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나에게 주의 일 맡기소서. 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넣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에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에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용사되리. 나는 주의 군사되어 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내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게 주의 일 맡기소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 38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36절에서 38절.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아셀 지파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10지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아셀인데요. 북이스라엘 왕국이 주전 722년경 멸망 후 유다, 베냐민 그리고 레위 지파만 남았습니다. 나머지 지파는 가정 단위로 그 명맥을 유지하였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녀는 바누엘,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이죠. 브니엘과 같은 말인데 바누엘의 딸로서 시므온과 달리 인적사항을 자세히 밝히고 있습니다. 안나는 한나와 같은 이름으로 은혜, 연민, 호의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구약의 미리암, 드보라, 홀다와 같은 예언자입니다. 그녀는 당시 결혼 정령 나이인 15세로 7년 동안 남편과 살다가 그 이후 과부가 되어 과부로 지냈습니다. 성전에 머물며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하며 주님을 섬겼습니다. 안나 또한 기도 중 메시아에 대한 계시를 받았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시몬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찬미할 때 곁에서, 이 본문에는 나와서라고 된 곁에서 듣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계시받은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38절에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는 말이고 가르치는 말입니다. 이사야서 52장 9절도 여호와 아도나이께서 그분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 히브리어 예루살라임이라 그러죠. 구속하셨습니다. 앞에서 25절, 28절에 인용된 모든 이사야서 본문은 메시아와 이스라엘 백성을 동일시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정치적 구원을, 개인 바리새인들은 현실적 구원을 기대했지만 시몬과 안나처럼 영적 구원을 기다리는 신실한 이들이 상당수 있었습니다.
안나는 매우 나이가 많았으나 희망을 버리지 않고 주야로 성전에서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구원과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영적 암흑기인 중간기 400년 동안에도 여전히 믿음을 신실히 지킨 경건한 유대인들이 곳곳에 있었습니다. 사가랴, 엘리사벳, 그리고 요셉, 마리아, 그리고 시므온과 안나, 그 외에도 많은 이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어느 시대 어떤 상황에서도 경건한 이들이 있습니다. 이 시대 하나님께서는 재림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이들을 찾으십니다. 안나처럼 재림의 주님을 기다리고 평생을 성전에서 금식하고 기도했던 여선지처럼 우리 또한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거룩과 정결의 삶을 사는 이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려주시고 영원한 형벌에서 해방하여 자유의 몸이 되고 저 천국에 입성할 소망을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나가 예수님을 기다렸듯이 우리 또한 다시 오실 예수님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들은 말씀으로 함께 오늘 말씀으로 같이 기도하십시다. 함께 우리 같이 간절히 기도하고 주께 아뢰며 여러분의 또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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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은혜와 능력을 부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